Oh, well, I'm not a princess.
Nonsense!
News travels fast. Mass slaughter for the greater good, you mean?
It is the reason I sit in this chair!
We wanted to create a brother and a brother.
I think it's not just about accent, it's money and opportunity. It's also difficult to say since we try to pretend that we now live in a classless society, but I don't think that's true.
There's an absolute commitment to knowing.
단기 4294년 5월 16일 부패와 무능으로 국민의 신망을 잃은 민주당 정권을 물리치고 보다 더 힘차고 복된 새나라를 이룩하기 위하여 우리 국군 장병들은 총궐기했습니다.
역사의 한처 한처가 거대한 의미와 무게를 안고 흐르는 2018년 6월. 지구상에서 가장 장구한 세월, 첨예하게 대립되고 지속되어 온 조미 사이의 극단적인 적대관계를 끝장내고
에 비해서 성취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는
좀 더 빠르게 주문할 수 있어서 편리한데 그 점원분들에게 음식에 대해서
당연히 들어가고 싶어하고 기숙사 수용률도 작을 뿐더러
우리 청년들을 당의 믿음직한 손이 주사 저력 높은 청년 강국의 주인공으로 키워주신 어버이 장군님의 자유로운 영상은 우리들의 마음속에 소중히 간직되어 있습니다.
난 집이 여기 가까이 있어요. 여기서 옛날에 살던 집이거든.
서대문 네거리에 한쪽에는 정은행이 있고 이쪽에는 서대문 우체국이 있어요.
원래 원 서울 사투리에는 음장의 구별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서울말, 서울에서 사용되는 말에서는 음장의 구별이 없어져 가고 있다.
우리 할머니가 그 전에 그 말씀하시기를
우리 할머니가 그 전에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지금 서울말에서 쓰이는 하다가 원래 서울 사투리 서울 방언에서는 허다였습니다.
이제 뭐 제기차기를 한다든가 또 자치기 한다든가 요즘은 안 하지만
뭐 제기차기를 한다든가 또 자치기를 한다든가 요즘은 안 하지만
원래 이제 서울말에서 쓰이던 모음들이 있지 않습니까? 가운데 있는 모음들이 장음이 되면 하나씩 위로 올라갑니다. 위에 있는 모음으로 바뀌는 거죠.
그럼 저희 편 많이 가져온 날 저희 편 오고 싶지.
그거 저희 편 많이 가져오는 애를 저희 편 하고 싶지.
언어는 계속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만큼의 변화가 있을지는 알 수 없지만 50년 후의 서울말이 현재의 서울말과 약간 어떤 측면이든지 발음이라든지 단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달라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두 당 사이의 전략적 의사소통을 고도로 중시하고 있으며 우리 쌍방의 중요한 공동의 합의를 이행하려는 굳건한 의지를 충분히 보여주었다고 하면서 이는 전 세계의 전통적이며 공고한 조중 친선을 다시금 과시하였으며 중조 관계와 조선반도 정세에
현진건의 술 권하는 사회의 한 구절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울분을 술로밖에 달랠 길이 없던 암울한 상황을 다룬 소설이죠. 지금은 어떨까요? 나라를 잃은 상황은 아니지만 신명나는 일이라고는 거의 없고 서민들은 언제 나아질지 모르는 팍팍한 삶에 지쳐가고 있습니다.
신뢰가 되고 멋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물론 내가 동균이에 대해서 아는 것도 있고 또 동균이가 나한테 대해서 아는 것도 있지만은
한국은 뛰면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여기는 그렇게 한국처럼 막 차이가 많이 나게 빠르지는 않은데
16년도 아시안게임 개최국인 만큼 그리고 이번 11월 달에 있는 아시안게임에서는
우선 거기 가서요.
네.
배영 100, 200 하고요.
네.
개인혼영 200인데요.
네.
깊은 10월 8일을 맞는 우리 청년대학생들은 위대한 장군님을 우리 당의 영원한 총비서로 높이 모시고 주체한 길로 옥색에 오르나갈 불타는 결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탁월한 사상과 령도력, 거매한 풍모를 지니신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혁명 업적은 조국총사에 영원 불멸할 것입니다.
근데 문이 이렇게 닫혀져 있어가지고요. 한 번도 가보지를 못했어요.
끼리 이제 학교에 있다가 같이 나와갖고 종로에 그냥 차 갈아타는 시간이 또 많으니까 종로에 나와요.
왜 하필이면은 굳이 영어를 써가지고 자기들도 모르는 단어를 도입해가지고선
총 합해서 쓸 수 있는 글자가 40글자밖에 안 됩니다. 그것은 한글의 무한성을 제한하는 규정이기 때문에 한글 훈민정음 창제정신에 배타되는 조항입니다. 그래서 그 조항을 고쳐야 되고, 두 번째 항에 있어서는 그런 대로 한글은 일자 이름으로 해야 된다 하는 그 조항인데 그것은 동의를 합니다. 세 번째에 가서는 받침말을 5가지인가 6가지 밖에 쓰지 못하게 제한되어 있는데 훈민정음에는 모두 뭐 어떤 글자든지 쓰게 돼 있는데 그것을 제한하는 것은 훈민정음에 배타되는 행위예요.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사 같은 사람들은 그런 규정의 제한을 받지 않으니까 마음대로 쓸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그 사람들한테 지금 우리가 주인이면서 뒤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 한글의 발전이 지극하게 발전할 수가 없어요. 그것을 뜯어 고치고 우리가 한글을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은 외래어 표기법을 뜯어 고치고 맞춤법에서 제한하는 한글 자모의 수를 열어줘야 됩니다. 여러분 다 같이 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가 걸맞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갑시다.
우리말이 시대적 변화에 따라 어떤 변화 과정을 거친다 하더라도 우리말의 뿌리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여러분. 미디어 비평의 손석희입니다. 지난 21일에 저항 언론의 상징인 송건호 선생이 별세했습니다.
면은 굳이 영어를 써가지고 자기들도 모르는 단어를 도입해가지고선 걷다 써야 되냐 이거죠.
뭐 여름에 다른데 놀러 갈 필요 없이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듯이 그냥 가서 땀 흘리면은 그 다음에 시원해요. 그래서 아주 뿌듯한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계기가 많이 마련돼가지고 이렇게 한국 쪽으로 관심을 좀 쏠릴 수 있게끔 이렇게 유도하는 쪽이 상당히 월드컵 유치에 상당히 유리한 게 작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말은 많지만요. 제 생각에는 내년에 진짜 선거가 4개나 겹치니까요.
우선적으로 시험이 이렇게 쉬울 줄 몰랐고요. 또 뻣뻣이게 더 쳐다볼 수도 있고.
이렇게 전 국민이 하나로 힘을 모아가지고 할 수 있다면 다른 어떤 일이든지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긴장됐는데 우선 감독 동지한테서 힘을 얻었고 그다음 경기장 들어갔는데 우리 응원단과 남측 응원단이 마음을 합쳐서 열광적으로 응원해주는데 거기에 힘이 고무가 돼서 진짜 이렇게 잘한 것 같습니다.
정말 오늘 경기를 하면서 우리는 정말 한 핏줄을 나눈 인민이란 걸 다시금 느꼈습니다.
글쎄, 우리 출연이 아마 내일까지 봐야지. 우리의 점수는 아직 내일까지 봐야지 돌파하는가 아니면 내일 경기 끝난 다음에 구체적으로 또 말하겠습니다. 예, 오늘 역시 우리는 한민족이다 하는.
자, 1항부터 총칙은 꽤 자주 나옵니다. 그러면 어떤 의미인지 보도록 하죠. 1항. 외래어는 들어온 말이죠. 자, 외래어는 외래어를 표기하기 위해 또 다른 문자를 만들지 않고 현재 우리가 원래 사용하던 국어의 현용 24, 24개의 자모만을 사용한다. 표준어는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현대 서울말 조건이 4개죠. 자, 하나, 지적 교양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둘, 자, 보편화되어 있는 말이어야 하며, 셋, 시대적 기준, 그 다음에 넷, 지역적 기준입니다.
책을 한 권도 안 봤어요, 책을. 왜? 책은 다 우리 역사를 거짓말로 만들기 위해서. 농담이 아니에요. 우리 역사를 제대로 찾으려면요, 책을 다 찢어버려야 돼요.
I am fully aware that I am a lucky, lucky man.
The curtain rises. We are ready to begin.
Really young, which is a really good thing to see.
That was the headline the day after I defused a dirty bomb in Paris.
And Loki was like the wind dancing around him.
You have bewitched me, body and soul, and I love and love.
오늘 한번 봐보세요. 역사책이라는 것은 다 찢어버려야 우리 역사를 찾을 수 있다. 왜? 만약에 역사책이 단 한 권도 없다. 그럼 어떻게 찾아야 돼? 네? 대답해봐요. 역사책이 단 한 권도 없어. 그럼 어떻게 찾아야 돼? 말로 찾아야죠. 그렇죠? 말로 찾아야 돼. 그 신채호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이세요. 우리 역사를 제대로 찾으려면 선대들이 썼던 옛 소리말을 반드시 먼저 찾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정답이에요.
塔卡尔、
タカル、タカル、
塔卡，塔卡尔，大韩，大韩，
体幹、体幹。
대안.